자, 보자. 유형 백이십칠 번. 유형 백이십칠 번 디아야, 너도 맨 앞으로 오고 싶어?
아니요.
저 디아랑 저기 바꾸세요.
몸 틀지 마.
예.
번호 쪽으로 틀지 마. 자, 백이십칠 번 다음 중 오른쪽 좌표평면, 아.
뭐해?
예?
유형 백이십칠 번 좌표평면 위의 점의 좌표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다음, 다음 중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점 다섯 개가 있대요. A, B, C, D, E의 좌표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? 이라는 문제인데 실제로 하나씩 각각의 좌표를 좀 찾아볼게요. A부터 확인하자. A는 X가 몇을 가르치고 있을까? A에 가르치는 X는 몇이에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삼이네, 그치? X는 마이너스 삼이고 Y는 몇일까요?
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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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삼.
Y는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콤마 삼입니다. 삼, 삼이 아니고, 그치? 자, B 확인할게요.
예.
B는 X가 몇을 가리키고 있을까?
일.
일.
어?
B는 X좌표가 일인 거고 Y좌표는 몇이에요?
이.
이.
A. E.
A.
자, C 확인할게요. C는, C는 특별하게 X축 위의 점이네요. 그쵸? C는 X축 위의 점이야. 자, X축 위의 점은 X좌표가 영이었니? Y좌표가
Y.
Y
영이었니?
Y가 영.
Y
좌표요.
Y좌표는 영이고 X축 위의 점 X는 몇을 가르치고 있어?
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네요.
마이너스 사
자,
네.
정답은 바로 C.
D 볼게요. D는 이번에 누구 축 위의 점이야?
Y
Y.
Y축 위에 있어요. Y축 위의 점은 X좌표가 영이었니? Y좌표가 영이었니?
X.
X
X는 영이고 Y는 몇이죠?
마이너스
마이너스
X 삼
사.
삼.
맞췄다.
자, E의 좌표를 확인해 볼게요.
나이스.
E는 X는 몇이에요?
마, 이,
X는
이.
이.
이고 Y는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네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바르게 나타낸 거라고 했으니까 정답 몇 번일까요?
사.
사 번.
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?